시켜 막 이럴 수도 있잖아.
어, 옥자라 여기서 처음이 좀 적응이 어렵지.
어.
넌 잘 정착할 수 있을 거야. 어, 내년 올 때 여기서 밥,
미?
관광객들 오면은 잘 해줘. 설명도 잘 해주고.
아, 저 벽이 좀 돌벽으로 있다.
어, 어. 얘가 지금 소태산 박중빈 생가 쪽으로 가는 길이지?
음.
어, 요 앞에 초가집 있네?
밑에 저기 같은, 어.
여긴가 보다.
그, 같은데 차를 여기다 대를 수가 있나?
아,
댈 수 있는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차를 되게끔 해놨나 보구나.
음, 음, 이야.
네, 내리십시오.